캠퍼 N 밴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의 시작이다. 현대적인 감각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자연 속에서도 도시의 편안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설계되었다. 외관은 컴팩트하지만 강인한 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적 디자인으로 연비와 주행 효율을 극대화했다. 엘이디 라이트와 세련된 라인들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하며 보는 순간 자유를 떠올리게 만든다. 실내는 넓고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모듈형 침대 시스템, 스마트 수납 공간, 그리고 회전식 시트로 구성되어 낮에는 거실로, 밤에는 침실로 변신한다. 전기식 쿡탑과 미니 냉장고, 정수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다. 모든 조명과 온도는 스마트 패널을 통해 조절 가능하며 태양광 패널로 충전되는 배터리 시스템은 완전한 자립형 캠핑을 가능하게 한다. 캠퍼 N 밴 이천이십육은 안전성 또한 최우선으로 고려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노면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한다. 덕분에 험한 산길이나 모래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하이브리드 혹은 순수 전기 모델로 제공되는 이 차량은 친환경적인 이동의 새 기준을 세운다. 정숙한 주행과 강력한 토크는 도심에서도 자연 속에서도 완벽한 밸런스를 이룬다. 전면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음성인식 시스템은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차량 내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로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 캠퍼 N 밴 이천이십육은 여행을 단순한 이동이 아닌 삶의 경험으로 바꾼다. 혼자 떠나는 감성 여행부터 가족과의 추억 여행까지 이 한 대의 밴이 모두 가능하게 만든다. 이동과 휴식, 일상과 자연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세대의 캠핑 라이프를 완성한 완벽한 동반자다.